293번 같은 경우가 fx를 여기 다시 그려서 보면서 한번 해볼게, 알겠지? 3, 2, 1, 1, 2, 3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와서 동그라미, 여기 색칠, 여기는 색칠 이렇게 되고 여기가 비었고 다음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야. 자, 여기 fx야. gx가 있는데 gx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라고, 맞지? 근데 어떻게 했을 때 우리 f 합성 g x가 x는 2에서 뭐가 돼야 된대?
불연속.
오케이, 불연속이 돼야 된대. X는 2에서 불연속. 자, 얘는 풀 때 f에다가 gx를 합성을 해서 넣잖아, 맞지?
네.
그러면 x가 2로 갔을 때 얘한테서 우극한, 좌극한 함수값이 들어간 그 값 가지고 f 계산을 하지, 맞지?
네.
근데 gx 자체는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야, 맞지? 우극한, 좌극한 함수값의 값 자체는 다 똑같을 거란 말이야, 맞지? 맞지? 함수값 우극한, 이거 이 우극한, 여기 x 써야지 일단. 좌극한 이렇게. 자, 그럼 봐라. gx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니까 얘는 꼭지점, 즉 축이 x는 2네. 즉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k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4야, 맞지? 그 이 2에서 불연속이라는 이 2가 하필이면 이제 꼭지점이라는 거는 요 그래프가 여기다 그릴게. 요렇게 생겨서 여기가 x는 2란 소린데, 맞지? 2일 때 함수값 여기 뭐 얼마야? 2,
K 마이너스 4.
오케이, k 마이너스 4니까 함수값은 k 마이너스 4가 되고 우극한은 아유 여기가 아니지. 요게 f의 k-4가 되는 거고, 얘는 자, 이 우극한 가면 어떻게 돼? 이 우극한은 k-4로 가는데 k-4보다 위에서 오잖아, 맞지?
네.
그러니까 우리는 뭘 살펴줘야 된다고? F k-4의 아직 우극한 값을 봐줘야 될 거라고. 맞지? 다음 2에서 좌극한, 2에서 좌극한도 k-4로 오는데 k-4에서 위에서 오잖아, 맞지?
네.
아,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KF 이 k-4의 우극한으로 봐줘야 돼. 맞지? 아, 그러면 이제 F 그래프를 보는데 F 그래프에 어떤 함수값과 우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연속이 되는 거야. 이게 달라야 된다는 소리야. 즉 우극한과 함수값이 다른 것을 찾으시오 이 말이야. 이해됐어? 얘도 우극한 봐야 되고 얘도 우극한 봐야 되잖아, 결론적으로는. 그러니까 우극한을 봐야 되고 얘는 함수값을 봐야 돼. 불연속이 되려면 우극한과 함수값이 다른 것을 찾으시오. 1에서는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아. 1 되면 안 돼. 2에서는 우극한과 함수값이 달라. 2가 되겠네, 맞지? 아, 여기 있는 k-4는 2 되면 되겠네. 다음 3에서 우극한과 함수값이 달라, 맞지? 아, 이거 k-4는 3도 되겠네. K는 6이랑 K는 7 이렇게 나오는 거지. 알겠지?
네.